벤치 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거 알고 175까지 한 번에 뛰었거든요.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beat. I gotta hit the beat, beat. I gotta hit the
와, 오늘 운동 간단하게 소개해 주시겠어요?
beat. I gotta.
오늘 일단 밀기 운동하고, 밀기 운동할 때는 가슴, 전측면 어깨, 삼두를 다 다루기 때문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진 않지만 한 10종목 내로 끝내려고 할 거고, 처음에는 free weight를 좀 들어가고 단순 관절 운동도 들어가고 묶어서 하는 뭐 compound 세트나 이런 것들도 하면서 강도를 만들려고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럼 저도 <laughs> 옆에서 벤치프레스 같이 하면서 꿀팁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운동 들어가 보겠습니다.
But the feeling keeps kicking in. Beef with all the girls. Bullshit dripping off the chin.
진짜 깔끔하다.
All night long. But the feeling keeps kicking in. Beef with all the girls. Bullshit dripping off the chin.
벤치 하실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발바닥 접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이거를 몰랐을 때가 <laughs> 1RM 한 160 정도였는데 이거 알고 175까지 한 번에 뛰었거든요. 다리를 좀 몸쪽으로 붙여가지고 좀 엉덩이까지 같이 쓰면서 같이 밀어낼 때 시너지를 좀 주면 뭔가 전체적인 어떤 균형적으로도 또는 뭐 밀 수 있는 퍼포먼스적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아서 다리로 미는 힘을 좀 잡고 많이 늘었죠.
아, 진짜 상급 노하우입니다. 저 처음 들었어요. <laughs>
아예 그냥 높은 위치에서 그냥 바로 떨구는 이 궤적 사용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딱 H조인트에 스트레스가 가장 많이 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애초에 밀어낼 때 좀 아래쪽으로 내렸다가 올라가는 구조를 좀 사용하거든요. 늘어나는 강도는 더 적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원래 이쪽으로 이렇게 내리면 많이 늘어나는 느낌이 가슴에 스트레칭이 많이 돼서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는데, 그건 사실 가슴의 이완은 거의 끝났고 거기서 이제 건으로 늘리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 건으로 늘려서 신장반사를 쓰면 오히려 막 힘이 낸다는 구조인데, 근육들이랑 조직들이 좀 달라가지고 회복하는 속도가 건이 한번 다쳐버리면 이 회복 속도를 못 따라가기 때문에 중량을 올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궤적은 일시적으로 사용할 때 힘을 내는 데는 좋지만 나중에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게를 많이 들고 했을 때는 다칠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아래쪽으로 내려서 안전하게 해가지고 어깨 조절로 밀어내는 그런 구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장기적으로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습관을 잡는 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약간 밑으로 팔꿈치를 치읓자로 내린다는 느낌.
그러니까 팔꿈치를 내리거나 뭐 손목을 조절해서 맞춘다는 개념은 아니고, 딱 그 우리가 뭐 흔히 알고 있는 후인하강으로 어깨 조절로 이렇게 내려가지고 맞춘다는 느낌으로 타점을 좀 낮추면, 이게 그 손을 내려서 조절한다기보다는 어깨로 해서 후인을 하면서, 네, 그렇게 조절하면서 내려야 돼요. 손목은 일자로 맞두고. 처음에 뽑을 때 자체도 그냥 다리 밀면서 짐에 조금 더 힘 주고 그 상태에서 같이 밀어넣고 조절하면서 딱 이렇게 하나. 근데 저 안 도와줘가지고 더 했어도 됐을 것 같아요.
안 도전인데? 저 두 개 늘었는데요?
아, 그런 거예요?
아니, 더 늘었는데?
그 아까 전에 다리로 미는 힘 얘기를 했던 거, 그게 이제 수직으로 내려가는 것보다는 제가 뒤에 수정한 그 자세로 하는 게 그렇게 했을 때 시너지가 많이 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잘 사용하려면 밑으로 내리는 걸로. 네. 진짜 리듬은 진짜 중요한데, 그래서 운동 잘하는 사람 보면 다 리듬들이 있으시고 처음부터 끝날 때 그 리듬과 중량이 높을 때 리듬도 다 같기 때문에 그런 것들 보통 운동을 잘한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뭘?
진짜 잘하시네요. 제가 알려드릴 게 없어요.
아, 너무 좋은데요? 아, 저 이런 느낌 처음이라서.
잘 밀리시는데?
다르네요, 확실히.
네, 너무 아까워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일곱, 여덟, 아홉, 열. 덤벨 쓸 때는 또 다른 신경 쓰는 포인트가 있나요?
좀 중요한 팁이라고 하면 손이 90도보다 좀 많이 안쪽으로 들어와서 밀어내기에 좀 적합한 구조를 만드는 거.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정석으로 한다고 90도로 만들어서 내리거나 많이 하는데, 오히려 퍼포먼스를 늘리는 어떤 목적으로 봤을 때는 덤벨이 몸 안쪽에 좀 모여져서 밀어낼 수 있는 좋은 구조를 만드는 게 도움이 많이 돼가지고 그렇게 좀 하고, 높아진 퍼포먼스 안에서 고립을 또 추가하는 게 오히려 밑에서 자극을 잡아내고 꾸역꾸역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고 느꼈기 때문에 일단 그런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퍼포먼스 중량 올리고 나서 이제 자극을 더 찾아갈 수 있는 방향으로 가시는 거네요.
네네. 그러니까 중량이 아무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중량을 올리는 선택을 좀 했던 것 같고, 다관절 운동들 할 때는 기능적인 부분들이 막 고립을 해서 퍼포먼스를 낸다거나 하는 것들이 우리 몸의 기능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안 좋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능이라는 게 우리 몸의 어떤 전체적인 협응들과 이런 것들이 다 시너지 작용을 하면서 퍼포먼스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뭔가 고립을 해서 진행을 하진 않고 쓸 수 있는 협력근들은 올바르게 사용을 좀 하면서 퍼포먼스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게 free weight에서 부상을 좀 줄이고 퍼포먼스도 올리면서 나중에는 또 그걸로 근비대 목적으로 자극 트레이닝 하기도 하고.
셋업 꿀팁이 있나요?
처음에 뽑을 때랑 내릴 때 제가 했던 것처럼 무릎에서 좀 가깝게 덤벨을 놓고 팔을 조금 펼 수 있는 구조를 만든 다음에 강하게 차가지고 끝에 누웠을 때 굽혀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펼 수 있는 구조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릎 끝에 놓고 딱 던지면 펴서 바벨 딱 세팅할 때 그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안 된 부분은 처음에 내리면서 어깨를 조절하고 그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제 시작을 계속.
화이팅! 아홉, 열, 와. 여기 헬스장에서 이거 덤벨 혼자 쓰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쓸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없어요. 저를 위한 덤벨.
<laughs> 열, 하나, 둘, 여섯, 일곱, 여덟, 60으로 유산소 운동할 수 있겠네요? <laughs> pec deck을 100으로. <laughs> 둘, 셋, 넷, 넷. Pec deck은 그 견관절 고정 안 하고 하시는 편인가요?
그죠. 이제 힘의 방향이 다르니까 수직으로 밀기 할 때보다는 조금 더 수축할 수 있는 구조를 내면 손이 굳이 다 모아지지 않아도 어깨 조절로 수축을 다 낼 수 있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 쓰지 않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builder예요. 딱 보니까 아, builder다. 저게 builder구나. 그런 몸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Upright row 꿀팁이 있을까요?
이 upright row는 좀 넓게 해가지고 들어왔을 때 등이 많이 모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니고 바깥으로 좀 더 벌어지면서 측면을 사용할 수 있게끔 upright row를 만든 거고, 보디빌딩은 결국에는 이제 무대 위에서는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어떤 posing으로 내 몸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보디빌딩의 자세에 좀 특화된 운동들도 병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라인업 자세와 비슷하게 하는 운동들로 어깨 측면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upright row 하면서 좀 라인업 자세처럼 어깨 측면을 타겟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하체 미쳤다 진짜.
다 덤벨 자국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익스텐션 하도 올려놓고만 해가지고.
이거 다 선수님이 내신 거예요? <laughs> 어깨는 이렇게 묶어서 많이 진행하시나요?
네, 어깨는 묶어서. 시즌 때는 오히려 막 compound나 descending 같은 거 많이 활용하고, 비시즌 때는 수행 능력 많이 올리려고 중량 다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I had to switch up the flow, show you the way that it go. God is good, but his life is hard. But it gets better when you grind it small. I'm just really trying to leave them all. We tired of being who they said we are.
여덟, 아홉, 열,
Pass the baton, we gon' take it far. Always been real, we don't fake it all. Tired of 9 to 5s, just make enough to survive. Only living on the weekends. You really thinking that's why I'm alive?
열.
Busting out the scenes, time to live my dreams, do the things deep inside of me. This life, it continues with fighting me, but I don't have
Narrow grip 벤치는 이게 가슴 할 때랑 다르게 어떤 부분에 더 신경을 쓰시나요?
일단 뭐 그립 넓이를 수정하는 것? 그립은 그때그때마다 좀 수정을 해서 하는 편입니다. 정해서 하는 느낌 없고, 그리고 얘는 조금 아래쪽으로 많이 내리진 않고, 왜냐면 가동범위 많이 쓰진 않기 때문에 그대로 내리면서 팔꿈치 받아내는 구조 만드는 거. 얘 똑같이 다리 좀 쓰고, 항상 밀기 할 때 모든 종목을 다 다리를 써가지고 단단하게 중심을 잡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또 중요한 게 이게 사람마다 사실 운동 방법들이 다르고 추구하는 방향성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너무 한 가지에 좀 국한돼서 하기보다는 계속 여러 가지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 역시도 어떤 방법이 지금 나를 만들 수는 있겠지만 또 더 성장된 나를 만들 수 있다고 보장 못하기 때문에 내 것들은 언제나 바뀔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좀 수용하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 말이네요.
네.
I ain't with the games, bitch with the chest. Beating on my chest, trying to get my rest. Watch me while I flex. Every win is a blessing, and every L is a lesson. So when I run into rejection, I know it's only redirection. I see the blessings right beside me.
와, 잘 손으로 끝냈고.
The chances of quitting are likely. I do it like I'm in my Nikes. Don't make excuses, they never excite me. Boxes, boxes, I cannot fit in the boxes. Stop it, stop it. Quitting was never an option. Exhausted, exhausted. This passion is never exhausted. And you cannot stop it. Nah, you cannot stop it. Quitting was never an option. And you cannot stop it. Nah, you cannot stop it.